그녀는 이제 더 이상 비야기가 아니었다. 2024년 늦은 오후 파리 올림픽 탁구 경기장. 불과 몇 년 전 탁구 신동이라 불리던 소녀 신유빈이 코트에 들어서는 순간 모두의 시선이 집중됐다. 이전의 귀여운 모습은 온데간데없고 한층 성숙하고 날카로워진 눈빛이 코트를 압도했다. 그녀의 등장에 관중석에서는 작은 술렁임이 일었다. 신유빈 맞아? 정말 많이 변했네. 여기저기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2004년생, 어린 나이부터 탁구 라켓을 잡고 수많은 주니어 대회에서 두각을 나타냈던 신유빈. 그녀는 대한민국 탁구의 미래를 짊어질 유망주로 일찌감치 주목받았다. 특히 2020 도쿄 올림픽 당시 어린 선수임에도 불구하고 보여준 당찬 모습과 경기 중 에너지젤을 먹는 먹방으로 비약이라는 귀여운 별명을 얻으며 국민적인 사랑을 받았다. 그때만 해도 그녀는 앳된 얼굴에 해맑은 미소를 지닌 소녀였다. 하지만 탁구는 단순히 실력만으로 할 수 있는 운동이 아니었다. 도쿄 올림픽 이후 그녀는 반복되는 손목 부상과 어깨 부상에 시달리며 힘든 시간을 보냈다. 어린 나이에 겪어야 했던 부상과 재활은 그녀를 좌절하게 만들 법했지만 신유빈은 포기하지 않았다. 오히려 그 시련들을 통해 더욱 단단해지고 성숙해졌다. 고통 속에서도 훈련을 게을리하지 않았고 멘탈 관리에도 힘썼다. 과거의 유망주라는 타이틀을 넘어 진정한 선수로 거듭나기 위한 치열한 싸움이었다. 그리고 마침내 2025년 파리 올림픽에서 그녀가 보여준 모습은 모두를 놀라게 하기에 충분했다. 더욱 날렵해진 몸놀림, 파워풀한 스매시, 그리고 흔들림 없는 강철 멘탈은 과거의 비야기를 떠올리기 어려울 정도였다. 그녀는 단순히 외모만 변한 것이 아니었다. 수년간의 고된 훈련과 부상을 이겨낸 인고의 시간이 그녀를 탁구 여제의 반열에 올려놓고 있었다. 결승전, 숨막히는 접전 끝에 신유빈은 기어코 금메달을 목에 걸었다. 시상대에 선 그녀의 얼굴에는 기쁨과 함께 묘한 아우라가 흘렀다. 더 이상 과거의 귀여운 비야기가 아닌 역경을 이겨내고 정상에 선 진정한 챔피언의 모습이었다. 그녀의 이야기는 단순히 탁구 선수의 성공담을 넘어 성장과 극복의 드라마로 많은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했다. 신유빈은 이제 대한민국 탁구의 현재이자 미래를 상징하는 이름이